10편, 41편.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니여, 재앙의 날에 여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죽게 범죄하여 싸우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부러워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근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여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부흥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숭축할지로다. 아멘. 아멘.